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영이 아닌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근을 이로 가진대. 얘가 근을 알려줬으면 무조건 대입해줘. 그러면 근 대입해주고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고 나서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근을 가진다 했으니까 k에 대한 항등식으로 봐줘야 되는 거지. 맞아요? 자, 한번 보러 갈게요. 일단 다 집어넣으면 사 케이 이 에이 k 플러스 일 에이 제곱 팔은 영. 그러면 사 마이너스 a 제곱 k 마이너스 a 제곱 이 에이 팔은 영. 그러면 얘도 영, 얘도 영이지. 그러면 사 마이너스 a 제곱이 영이니까 a가 풀마 이가 되겠다. 그치? 그 다음에 요걸로 계산해주면 음, 인수분해에서 이게 영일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a는 마이너스 이 또는 사가 돼야 돼. 근데